어? 오빠 부탁이 있어.
응, 뭐.
나랑 자리 바꿔줘.
왜?
나 왼쪽이 잘 나오거든.
너는 어디로 봐도 예뻐.
넌 어디를 가도 못생겼어.
누가? 내가?
응? 아니, 아니, 나.
그치, 아무래도 그렇긴 하지.
넌 어딜 봐도 이뻐.
미녀와 야수는 존재하니까 걱정하지 마, 오빠.
코스는 바로 진행해 드릴까요?
네.
네.
금휘한테 윙크
진행해 드릴까요?
네.
발사.
오빠 혼자 한쪽 근육이 아파? 병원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안 먹은 거 선물되는
아, 윙크 발사 존나 웃기다.
내가 넌 줄 알았으면 36만 원짜리 코스를 시키지 않았어.
36만 원?
와, 36만짜리 코스 시켰어?
6만 원? 36만 원?
3,600원이면 딱이었는데.
<laughs> 뭐 3,600원 진짜 아니지. 100원이라고 했어.
앞으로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다 말해. 내가 사줄게.
집값 한 줄이면 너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다 말해.
내가 먹고 싶은 거? 꽃등심.
내가 사줄게.
언제?
먹고 싶을 때 말해. 언제든 사줄게.
우리 약속. 먹고 싶을 때 말해.
줄까? 꽃등심?
언제든 사줄게.
그래, 약속했어.
<laughs> 이 새끼 표정 봐, 씨.
예쁘게 먹어.
눈으로 존나 욕하는데?
아, 오빠 명품을 아주 그냥 두르고 왔구만.
발렌시아가, 구찌.
근데 오늘 가지고 온 명품 중에 제일 명품은 너야.
근데 오늘 가지고 온 명품 중에 가장 명품은 너야.
감사합니다.
입 벌리고 기다려. 그리고 금휘가 뭐하냐 물어보면
내가
나랑
비행기 하고
설명해줄까?
있는, 아니, 나지 않는 것 같아서.
단호하게 말해.
<laughs> 표정이 왜 그래? 아.
비행기?
<laughs> 아니, 근데 잠깐만. 난 무슨 죄야? <laughs> 잠깐만.
빨리 양탈분에 해달라고.
아, 빨리 해줘.
잠깐만.
비행기.
간다.
아.
<laughs>
아, 보기 좋아요.
나 원래 술을 안 마시거든? <laughs> 오늘 술 안 마시면 못 버틸 것 같아서 한 잔만 마실게.
왜 내가 부담스러워?
금이야, 내가 부담스러워?
어.
에큐 하고 너 머리 때려.
에큐.
아, 시계 자랑하는 건가? 시계 너무 예쁘다. 어, 시계 너무 예쁘다.
에큐.
지금은 그냥 좀 둘이 즐기게 냅둘까?
진짜.
오, 맛있겠다.
요렇게 지금 나왔습니다. 저 이런 음식 좀 처음 먹어봐요.
<laughs>
아, 이런 의식적에 나랑 처음 온 거네?
내 처음이야.
제가 뭐 조정 하나 할 텐데 sweet한 멘트로 부탁드려요.
이거 어떻게 먹는 거야? 이거 어떻게 먹는 거야?
그냥 먹어요.
<laughs> 아니 씨발 이거 sweet 맞냐고.
뭐 메추리알인가?
젓가락을 잘 못하는구나 우리 아기 고양이. 나는 있잖아, 방송의 역캠에 대한 기준이 좀 바뀌어야 된다 생각해. 자, 그래서 내 역캠의 기준은 너야.
너가 기준이라 해.
기준에 되게 후하네, 판정이.
그니까 나도 내 이렇게 후할 줄 몰랐어.
대부분은 다 역캠이네.
아, 이거 원래 하고 오락실을 갈라는데 오락실까지 가면 좀 너무 길겠죠 님들.
아직. 그러니까.
인생 네컷 하나 찍을까?
음악이 밖에 그냥 사람에 따라 개운송이 셰익스피어.
인생 네컷 하나 찍고 거기서 딱 끝내자.
어?
다시 입 아 벌려.
잘?
아, 벌려.
아니야. 오빠 이거 흘려.
이건 넣기 좀 그래. 이건.
<laughs>
하지만 버섯은 내가 먹여줄 수 있지.
꼭 그래야만 할까?
이건 그냥 먹자.
좋아. 나 오빠가 이거 결제해준 거 진짜 미안한데 한마디만 해도 돼.
뭐
맛이 이상.
나는 흙맛 나는데? 송이가 내 스타일 아닌데. 공주 성 나가.
공주 나가 빨리.
<laughs>
성을 나가. 이게 난 예로부터 공주를 별로 안 좋아했어.
근데 나는 평생 소원이 공주랑 결혼하는 거였어.
평강 그거.
그렇지만 난 평생 소원이 공주랑 결혼하는 거였어.
난 오늘부터 공주 안 할래.
넌 금휘 공주야.
근데 너는 금휘 공주야.
오빠 마음속에?
아, 보고다 보니까 열받네. 왜 진짜 달달하지? 뭐임? 그냥 둘이 사귀는 거 아님?
홈스위트홈.
이상형 이런 건 뭐지?
진짜 듣고 싶어서 물어보는 거야?
아니 뭐 투수들이 궁금할 수 있으니까.
아, 내 이상형? 피부 하얗고 잘생겨야 되고. 왜 그런 표정이야? 기분이 너무 아, 기분이 너무 나빠.
왜 나를 저격하지? 뭐지? 내 이상형은 너야. 게임 못하고 콧구멍 3개.
그럼 나 얼공하면 이제 오빠 이상형이 안 되겠네. 그럼 콧구멍 두 개고 예쁠 테니까.
무슨 자신감이지? 이쁘면 모쏠일 리가 없나?
못쏠 아니라고. 나 연애했었다고.
천안에서
오빠도 똑같아. 오빠 나한테 연애 못한다고 훈수 두기 전에 오빠나 해.
죄송하지만 저로 말씀드리자면 우결 1회, 진결 2회.
이제 우결 3회째 진행 중.
이렇게 이제 우결 3회째 진행 중?
내가 세 번째야?
아니, 내 마음속에 너가 첫 번째야.
정신 차려.
아니, 내 마음속에 너가 첫 번째야.
나랑 우결해 줄래?
나랑 우결해볼래? 나랑 평생을 함께 살래?
그러니까 여러 의미로 지금 항마를 너무 딸려서 젓가락질을 못하겠다.
얘네들 근데 진짜 프로라 재밌네.
근데 그냥 제 소개팅인데 왜 이렇게 캐주얼하게 이렇게 입고 왔어?
오빠인 걸 아니까. <laughs> 아니, 오빠인 걸 몰랐으면 원피스 같은 거 입고 왔을 것 같은데.
나도 너인 거 알았어 사실. 그래서 차려입고 왔어 하고 윙크 갈겨.
나도 너인 거 알아서 차려입고 왔어.
많이 쉬어? 자몽이 좀 쉬지? 어, 되게 쉬어 보인다.
아, 윙크 개 못하네 그냥.
가자.
가자.
야, 드디어 가구만.
오랜만입니다. 나 잘 먹었어.
정말 놀랍게도 내가 지갑을 안 갖고 왔었다면 믿겠어?
오빠 지갑 안 갖고 왔어? 어떻게 계산했어?
계좌이체했지.
<laughs> 나한테 말하지.
남자가 가오가 있지.
아니, 이미 계좌이체부터 가오가 없어, 오빠. 아니, 소개팅에 지갑을 안 갖고 오는 사람이 어딨어.
왜 이렇게 달달하냐 얘.
가오가 없어.
우리 이렇게 소개팅 한 것도 약간 기념인데 하루 필름 이런 거 찍으러 갈까?
갑자기? 나 하루 필름 남자랑 찍어본 적 없어.
헉!
그거 오빠랑 처음으로 하고 싶지 않아.
제발 나랑 해줘.
하는데.
제발 나랑 해줘.
<laughs>
제발 너의 첫 하루 필름을 나랑 같이 찍게 해줘.
싫어.
하루 필름 찍어 보내줄게.
하루 필름 찍으면 보내준다고? 뭘?
집에.
진짜?
손하트도 해야 된다 해.
근데 손하트도 해야 돼.
왜?
아니, 쫀득이 얘기한 거 아니야?
쫀득님 미치셨대? 오빠가 얘기한 거야? 그거 맞아?
그치.
아니, 오빠 하루 필름 찍어봤어?
아니?
<laughs> 오빠도 처음이야.
나도 처음이야. 찡긋.
오빠, 부탁이 있어.
응? 뭐?
이거 해줘.
어허, 이 녀석 보게 이거 금박스 이거.
오빠, 표정 부드럽게 풀어줘.
응?
<laughs>
밖에 많이 추운걸?
그러니까. 아니, 안 추워. <laughs> 안 추워, 안 추워.
어, 눈 온다.
어?
추우면 팔짱 껴도 돼. 끝.
아니, 안 추워, 안 추워. 진짜 하나도 안 추워.
우리 이번 연도 첫눈 같이 봤네?
아! 진짜 눈 온다.
첫눈 너랑 같이 봐서 너무 좋다.
아, 그래, 나도 좋다. 눈이 올 줄 몰랐는데. 운명 같은 소리 하지 마세요.
남자랑 일로 와봐.
말 심하게 하지 마세요. 뭐라고?
첫눈 남자랑 보는 거 처음이야?
아니, 나 첫눈 때 항상 누구랑 같이 없었어.
내가 들어줄게.
그래?
이야, 달달구리하구만.
나 하루종일 한 번도 안 찍어봤어.
나 한 번도 안 와봤어. 이거 어떻게 찍어야 돼?
귀여운 머리도 골라주자.
그 머리핀 내가 골라줄까?
그런 걸로 골라줘.
금이는 공주니까 이거 하자.
씨, 센스가 나가리네, 그냥.
나도 골라줄 수 있어?
오빠? 이거 좋다. 이거 하자. Princess.
그냥 좀 그런데?
<laughs>
진짜
아, 이거 머리 안 맞는 거 아니야?
머리 안 맞는다. 너 그리고 머리가 큰 편은 아니야.
<laughs>
이게 너의 최선이야?
너무 잘 어울린다.
아니, 이게 너의 최선이냐고.
예쁘잖아. 이거 뭐 카메라.
둘이 그림체 완전 똑같지 않아요?
이게 너의 최선이야?
둘이 잘 어울리네.
이거를
손하트 작은 거, 그 다음에 손하트 중간, 손하트 큰 거 이렇게 세 개 주세요.
이걸로 할게.
그런 표정 짓지 마세요.
아무 상관없지 뭐.
좋아하고 있는 거 알아요.
저희 손하트나 할까요?
금이 뚫어져라 쳐다보세요. 꿀 떨어지는 눈빛으로.
서로 아이 컨택이나 할까?
뭐야? 야, 달다 달아.
내가
<laughs> 오빠 잘 어울린다.
아이씨, 뭐야 이거. 사진.
나 이거 남자친구랑도 안 찍었던 건데.
잘 나왔네요, 푸린씨. 고생하셨어요.
아, 다시 쫀득이가 준비하라 해서 내가 너한테 반지도 준비했어.
반지? <laughs> 이게 어딜 봐서 이게 어떻게 반지야?
내 팬분이 줬어.
아니, 개 큰데?
아, 혹시 모르지, 이거 이 손가락이 맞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아, 그 사람이랑 결혼하면 되겠다.
그치?
어. 근데 오빠, 근데 내가 나와서 좋았지?
응? 양심이.
아, 진짜 오빠 나 좋아하는 거 다 알아.
양심이. 양심. 내가 너를 재밌네.
응.
난 진짜 이쁜 사람 좋아해.
<laughs> 무슨 뜻이야?
어? 빨리 갖다 붙이지 지금.
조카, 조카.
스마일.
아니, 나는 왜 해야 되는 거야?
빨리 안 가고 싶어?
가고 싶어.
큰 하트. 가면 죽여. 가면 죽인다 했어.